네, 필요한 존재가 된다라는 건 정말 좋습니다. 어떤 회사에 가서도 내가 필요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애를 썼고, 그리고 내가 결혼을 해서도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존재, 남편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아, 너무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가족상담사 누리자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 제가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저의 좌우명이 어디서나 꼭 필요한 존재가 되자였습니다. 와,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필요한 사람이 되려고 애쓰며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이제 스킨케어 샵을 하나 열었습니다. 한 십 년 정도 공부를 하면서 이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샵을 열었었는데, 샵 이름이 산소 스킨케어였습니다. 산소는 뭐예요? 꼭 필요하잖아요. 산소가 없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자라는 어떤 좌우명으로 어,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삶이 어, 일단은 좋아요. 왜? 사람들이 저를 필요로 한다는 건 제가 그만큼 영향력이 생기고, 그리고 또 그만큼 또 소중하다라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내가 필요하다는 그 느낌이 꽉 찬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정말 괜찮은 존재구나라고 느낄 정도로 저를 찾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전화기가 되게 바빴고, 필요한 사람의 욕구를 채워주다 보니까 힘든 사람, 그리고 이제 어려운 사람, 마음이 뭐 힘든 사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욕구를 좀 계속 채워주다 보니까 이제 다 도와줘야 할 영역들이 좀 많다, 많이 생겼습니다. 네, 필요한 존재가 된다라는 건 정말 좋습니다. 어떤 회사에 가서도 내가 필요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애를 썼고, 그리고 내가 결혼을 해서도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존재, 남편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아, 너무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또 그리고 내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게도 내가 좀 필요한 사람이고 싶어요. 내가 하나님에게도 괜찮은 사람이고 싶어요. 소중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고 싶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항상 봉사를 많이 했습니다. 봉사도 많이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모임, 제가 일을 하면서 어떤 모임을 가거나 그럴 때도 꼭 임원을 맡았습니다. 그런 역할이 주어지거나 필요하다라고 어떤 그 욕구는 내 안에서 이미 뭔가를 계속 하는 거예요. 도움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살다 보니 나를 위해서 필요를 채워주는 게 없는 거예요. 일단 먹을 거를 잘 주질 않아, 저한테. 맛있는 걸 잘 주지 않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일단 공부는 제가 일단 해야 하니까 이제 했을 뿐이지, 필요하니까. 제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공부를 했고, 정작 날 위해서 내가 뭘 했지를 어, 정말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이 되고 도움이 되는 사람, 너무 좋죠. 그런데 결국은 나라는 사람도 내가 뭘 먹고 싶고 내가 뭘 갖고 싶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한 사 년 전부터 모든 역할을 내려놨어요. 임원의 역할, 그리고 이제 아내의 역할. 그렇다고 내가 이곳에서 떠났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제가 그동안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애썼던 그런 역할. 예를 들어 저희 남편이 염색을 해요. 제가 항상 신혼 초에 흰머리를 뽑아 달라는 거예요. 근데 흰머리를 뽑는데 너무 많은 거예요. 갈수록 흰머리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흰머리를 뽑아주고 있을 때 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낼름 염색을 해버렸어요. 간단하게 염색을 해주고 이렇게 감으라고 이렇게 들여보냈어요. 그랬는데 남편이 보니까 너무 젊어 보이고 좋은 거예요, 흰머리. 그리고 나서 제가 이십사 년 동안 흰머리를 한 달에 한 번 또는 삼 주에 한 번씩 지금까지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안 해주잖아요. 하기 싫잖아요. 바쁘고, 그리고 저도 바쁜데 그런 거를 한결같이 해주고 있고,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도 그렇고 뭔가 필요를 계속 채워주던 그것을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염색 못 해주겠다라고 주변에 이제 필요를 너무 채워주던 부분도 조금은 이제 연락을 제가 못 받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모든 임원 활동을 내려놓고 제가 제 삶을 저를 위해 집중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로나라는 시간은 저에게, 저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좀 많이 주었고, 물론 상담할 때 내담자에게는 어떤 대가를 받고 제가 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해주고, 정말 너무 많은 역량을 주었던 여러 가지 구조 속에서는 좀 내려놓고 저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저는 이천이십 년대에는 중년 남성에 대한 어떤 논문을 쓸 수 있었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제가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엄마를 미워하면 나쁜 딸일까요? 라는 어떤 주제의 책을 썼는데요. 저는 제가 이렇게 타인에게 필요한 존재가 돼 라는 어떤 부분을 사실 큰 맥락은 아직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역량이나 어떤 크기는 한계가 있는데 너무 많은 것들을 범위 있게 쓰다 보니 자신을 위해서 쓰는 부분들이 좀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집중하면서 살도 좀 찌워보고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먹고, 물론 그렇게 식단 좋은 게 좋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제가 먹고 싶은 것을 한번 집중해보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저에 대해서 집중해서 제 삶을 좀 더 누려보는 시간을 가졌고, 누군가의 필요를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 또한 필요하겠지만 정작 내 자신의 어떤 부분들의 필요를 좀 더 인식하고, 그리고 내, 내 자신에게 좀 더 관심을 가져주고 나에게 좀 더 힘을 줄 수 있다면 훨씬 더 행복하고 풍요로울 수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저희 남편은 제가 조금 필요를 좀 채워주던 부분을 좀 멈추니까 남편이 저에게 조금 더 에너지를 좀 쓰는 부분이 생겼고, 저희 자녀들도 이미 이십 대가 지나서 이제 뭔가 필요를 채워줘야 할 그 시기는 다 마치 지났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더 많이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구조 속에 있지만 그래도 나에게, 내 마음이라도 나에게 많이 집중해 준다면 여러분 안에 좋은 에너지들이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